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 만난 길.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죄를 사했네. 예수는 그리스도 흑암 권세 꺾였네. 예수는 그리스도 왕의 왕이 되신 주 그리스도.
하늘로부터 오는 힘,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예수 그리스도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11절 말씀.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하는 우리 그루터기들, 오늘도 만나서 반가워요. 우리 그루터기들은 하늘로부터 오는 힘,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심령을 빼앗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옛뱀, 마귀의 일을 멸하신 하나님의 힘이죠. 그래서 우리 그루터기들은 사단의 힘을 갖고 사는 강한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않아도 돼요. 그리고 사단이 준 것으로 성공한 사람들을 부러워할 이유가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세상을 우습게 봐서도 안 돼요. 왜냐하면 이 땅에는 이미 혼돈과 공허로 흑암을 몰고 온 이 세상 신 사단이 우는 사자처럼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절대 사단에게 속지 말고 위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힘을 가지고 사망의 잠에서 깨어나 내 몸에 있는 죄의 권세, 사망 권세, 지옥 권세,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는 영적 싸움을 지속하여 이 세상을 정복하는 응답의 주인공으로 살아야 해요.
그럼 우리 다시 한번 힘차게 위로부터 오는 힘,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씩씩하게 불러볼까요? 예수는 그리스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마귀야 가라! 성령 충만, 세계 복음화, 땅끝까지 증인 되리라! 마태복음 21장 23절에서 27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행하시는 하나님의 일들을 보고 늘 못마땅하게 여겼던 바리새인과 백성들의 장로들은 창세기 3장 15절에 예언된 메시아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라는 걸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말씀을 가르치시는 예수님께 와서 따져 물었어요. 당신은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고 있어? 누가 당신에게 이런 권세를 주었어? 그때 예수님이 대답하셨어요. 나도 한 가지 묻겠는데 너희가 대답하면 내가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지 말하겠다. 요한의 세례가 어디서 왔느냐? 하나님에게서 왔느냐? 아니면 사람에게서 왔느냐? 그러자 그들은 서로 속닥거리며 말을 했어요. 만일 세례 요한이 하나님에게서 왔다고 하면 왜 그를 믿지 않았느냐 할 것이고, 그렇다고 사람에게서 왔다고 우리가 말하면 모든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예언자로 여기고 있으니 백성들이 큰 소동을 일으킬까봐 참으로 두렵소. 그래서 모르겠다고 말하기로 했어요. 우리는 모르겠소 하고 대답하였죠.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나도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지 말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럼 예수님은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오늘 마태복음 21장 23절에서 27절 말씀 본문에 나오는 바리새인과 백성들의 장로, 그리고 서기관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지막 제사장이었던 세례 요한을 알고 있었어요. 더구나 그들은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향하여 이렇게 말한 것을 들었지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도 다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창세기 3장 사건을 통해 원죄를 갖고 태어난 인간은 사단의 종이 되었기 때문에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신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도 거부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하늘로부터 오는 힘, 창세기 3장 15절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어설프게 알고 은근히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알려주지 않겠다고 말씀하셨던 거죠. 하지만 내 몸에 있는 창세기 3장 원죄와 사단의 활동을 알고 있는 우리 그루터기들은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래서 하늘로부터 오는 힘, 그리스도의 권세를 가지고 원죄로 인해 그리스도를 거부하게 만드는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는 영적 싸움을 하게 되면 절대 불가능의 사람이 절대 가능의 사람으로 변화되죠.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아 하나님과 함께하는 행복한 영적인 존재였어요. 그러나 창세기 3장에 나타난 사단의 거짓말에 속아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빠져 재앙의 몸이 되고 말았어요. 결국 모든 인간은 원죄 때문에 사단을 이길 수 없어요. 사는 날 동안 죽기를 무서워하며 이간질쟁이, 욕심쟁이, 영적인 살인자, 거짓의 아비 마귀의 종으로 살 수밖에 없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럼 하나님이 구원받으라고 주신 예수 그리스도는 도대체 누구신가요? 요한일서 3장 8절 그리스도는 마귀의 일을 멸하신 참 왕이세요. 지금도 나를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 이름의 빛을 비추지 못하게 하는 마귀의 일을 멸해야 해요. 그리고 요한복음 14장 6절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구원의 길을 여신 참 선지자이세요. 그렇다면 언제나 구원의 확신을 갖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당당히 고백해야 해요. 또 마가복음 10장 45절 그리스도는 죄와 사망의 법에 묶인 우리를 해방시킨 참 제사장이세요. 그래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하나님의 자녀는 반드시 오직 성령 충만을 구하고 그리스도를 믿는 영적 싸움으로 출발해야 사단이 건드리지 못해요. 양을 치던 어린 소년 다윗이 어떻게 블레셋 사람 골리앗 장군을 물리쳤나요?
다윗은 하늘로부터 오는 힘, 창세기 3장 15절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가지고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는 영적 싸움을 사실적으로 했어요. 사람을 보고 두려워할 때마다 예수는 그리스도! 이렇게 힘있게 불렀어요. 이처럼 다윗은 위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힘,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가진 믿음의 승부사가 되어 힘이 센 골리앗 장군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를 이길 수 있었죠. 그럼 이번 한 주도 위로부터 오는 힘, 그리스도의 권세를 믿는 믿음을 갖고 마귀의 일을 멸하는 영적 싸움을 시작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누리며 하나님의 꿈, 237 나라를 살리는 세계 복음화의 영적 서밋이 되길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사단의 심부름꾼으로 살지 않도록 오늘 예배를 통해 내 몸에 와 있는 원죄와 사단의 활동을 알고 하늘로부터 오는 힘, 창세기 3장 15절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가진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두려움이 올 때마다 예수는 그리스도 그 이름을 부르며 237 디아스포라 미션의 꿈을 꾸고 도전하는 영적 서밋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